어? 길 어디지? <laughs> 이거 쇼컷이 없구나. 길이 어디지? 아, 여기구나. 이거 가다가 화톳불 없었나? 잠깐만, 이거 무작정 가야 되나 그냥? 어떤 칼이길래 상점가가 백오십 소울이에요? 되게 조금인데? 보통 오백 이상 아닌가? 아! 어? 아, 이거 그거네. 초반에 잡았던 보스 길이랑 똑같은데 내가 들어가는 시작점이 다르네. 길은 똑같네. 한 대만 때리고 점프하면 두 대 때릴 수 있구나. 오케이. 잡는 것도 있고 조심하고. 아, 뒤로 가야 되는데. 와, 리치 봐라. 자, 자, 두 번. 어우, 어우, 뒷발차기. 야. 점프하면 두 번. 아이고야. 한 대. 뒷발차기. 그렇지. 아하, 좋았어. 자, 점프하면 두 번. 자, 뒤로 빠지고. 그렇지. 자, 약 먹으면 뛸 거야. 그렇지. 어허, 어, 뭐야. 패턴이 좀 다른데? 어우. 어, 넘어졌다. 아, 이게. 자, 점프할 거야. 아, 아, 아이고, 맞았어, 씨. 아. 아우, 오, 오, 오. 아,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점프하겠지? 잡았다. 뭐야, 쉽네.